안녕하세요. 건강한 담낭의 김정윤 원장입니다. 지금 막 수술을 마치고 나왔는데 어, 문득 상담 내용이 한 분이 올려주신 것이 기억이 나서 다시 한번 좀 구체적으로 설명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아서, 계속 많은 분들이 혼란스러워 하시는 것 같아요. 특히 그 담낭 선근종증이라는 것에 대해서 어, 일전에도 한번 설명을 드렸는데 듣는 걸로 좀 상상이 안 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오늘은 좀 어, 실물 사진을 가지고 완벽하게 조금 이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선근종증 음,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우리가 건강검진이라든지 어, 뭐 복부 초음파나 씨티 우연치 않게 찍었을 때 담낭의 벽이 두껍다라는 소견을 주로 듣게 되는데, 선근종증은 음, 담낭 벽 속에서 자라면서 본인이 자랄수록 벽이 점점 두꺼워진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그렇게 설명을 드렸고, 담낭의 용종이라는 것은 담낭 벽 두꺼움과 상관없이 담낭 안으로 뭔가가 새로 자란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두 개를 많이 혼용을 아직도 하고 계시는데, 혹이 자랐다 그러니까 막연하게 이제 용종인 줄 알고, 용종은 일단 일 센티미터 이상이 되면은 암으로 변할 수 있기 때문에 어, 담낭 절제술이 필요한 경우도 있는데, 담낭 선근종도 같은 경우라고 생각하고 어, 일 센티미터보다 크냐 안 크냐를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선근종증에서는 크기는 의미가 없습니다. 일단은 조금 구분해서 설명을 드리는데, 담낭을 절제를 했을 때 어, 담낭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주머니같이. 담낭을 열어보면 음, 속 내용물을 볼 수가 있겠죠. 어, 제가 이제 직접 수술이 끝나고 담낭을 절제를 해서 속의 내용물이 어떤 식으로 되어 있는지 확인을 해야 되기 때문에 직접 이제 열어봅니다. 여기서 오늘의 주제는 용종과 선근종의 차이점을 보여드린다고 했기 때문에 일단 봐야 되는 거는 안에 용종은 어떻게 생겼으며 그리고 벽 두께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게 담낭을 열었을 때 모습입니다. 어, 일단 보셔야 될 거는 뭔가가 평평해야 되는데 위에 용기가 되어서 튀어나와 있는 게 보이죠. 저게 용종입니다. 그리고 제가 담낭을 열었다 그랬잖아요. 그럼 그 잘린 단면이 있을 거예요. 그게 담낭 벽 두께일 텐데 한번 보시면 쭉 담낭 경계를 따라서 보이는 그 단면이 굉장히 얇은 걸 볼 수 있습니다. 이게 담낭 용종일 때의 사진입니다. 실제 모습이죠. 뭔가 새로운 게 평, 자라서 올라온 걸 볼 수 있고, 어, 정상적인 담낭이기 때문에 용종 빼고는 담낭 벽의 정상적인 두께는 한 일에서 일 점 오 밀리미터 정도, 굉장히 얇습니다. 그러면 선근종은 어떻게 생겼을까요?
지금 보시는 사진은 용종 빼고는 정상인 담낭의 모습입니다. 오른쪽에 보시는 사진은 담낭 선근종 환자분의 사진입니다. 약간 이런 식으로 주머니 형태의 모양을 가지고 있는 담낭이 팽창이 되려다가 팽창이 안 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끝부분가 팽창이 안 되는데 열어봤습니다. 열었는데 보시면은 약간 조금 벽이 두꺼운 부분을 좀 보이실 수 있습니다. 끝부분에. 그 부위의 벽이 약간 두꺼워졌기 때문에 잘 팽창이 안 돼서 겉에서 봤을 때 이제 일그러져 보이는 것이죠. 이게 선근종증이 가장 경미한 경우를 좀 예를 들어 보였습니다. 열어봤더니 보시는 바와 같이 벽이 두꺼워진 부분이 조금 더 진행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초반에는 벽이 아주 얇게 보이던 정상적인 담낭벽이 선근종증이 자라면서 조금씩 두꺼워지는 걸 볼 수 있고, 더 시간이 지나서 선근종이 더 자랄수록 벽이 점점 점점 더 두꺼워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은 담낭 용종이 안으로 융기돼서 튀어나오는 것과 벽 자체가 두꺼워지는 것이기 때문에 선근종증과 용종은 확연히 다른 병입니다. 마지막으로 더 심한 경우를 한번 보겠습니다. 똑같이 기존의 정상에 가까우신 용종 환자 사진과 조금 더 진행이 된 담낭 선근종증 환자분의 담낭 모습입니다. 팽창이 되다가 덜 팽창되는 부분을 조금 더 심해졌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속 내용물은 어떤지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사진을 비교해보면 확연하게 벽이 점점 점점 더 두꺼워지면서 담낭 전체 침범 범위가 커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선근종증에 대해서 이해가 가시나요? 본인의 담낭벽은 굉장히 얇고 담낭의 기능은 수축과 이완을 계속하면서 속에 있는 담즙이라고 하는 소화 액체를 잘 배출하고 잘 저장을 해야 되는데, 선근종증이라는 병이 생긴 후에는 점점 벽이 두꺼워지고 그러면서 수축력이 떨어지고 벽이 두꺼워지다 보니까 내부 공간이 줄어들고 저장할 수 있는 능력도 떨어지고 저장도 잘 못하고 짜는 능력도 떨어지고, 즉 장기 기능이 점점 떨어진다는 뜻입니다. 반대로 담낭 용종은 장기 기능 좋습니다. 이것이 커지면 암이 된다는 것이 무서운 것이고, 즉 크기를 중요시합니다. 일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 하지만 선근종증은 보시다시피 전체적으로 침범 범위가 넓어지는 것이 특징이기 때문에 얘가 몇 센티미터여서 수술하는 게 아닙니다. 첫 환자 굉장히 경미하잖아요. 마지막 환자랑 비교했을 때. 그러면 경미하신 분은 왜 수술을 하셨고 이렇게 심하신 분은 왜 수술을 하셨을까요? 수술을 했으니까 저도 이런 사진을 보여드릴 수 있는 거잖아요. 장기가 얼마나 망가졌느냐에 따라서 장기 기능이 없어서 나한테 해가 되고 못 쓸 경우에 장기를 버리는 것입니다. 그래야 득이 되기 때문에, 얘한테 일을 시켜봤자 일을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그 정도에 따라서 사람마다 느끼는 바가 다 다릅니다. 왜? 식습관이 다 다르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 사진 같은 경우는 경미하지만 왜 수술을 했느냐? 이분은 굉장히 불규칙한 습관을 가지고 있고 한 번 앉으면 폭식하는 스타일입니다. 이 정도 망가져도 이 장기가 기능을 못 따라와요. 반대로 마지막까지, 마지막 심한 경우 담낭 선근종증을 보면은 이렇게까지 심각해졌는데 왜 모르고 살았을까? 네, 이분은 굉장히 소식하시고 기름진 거 잘 안 드시고 식습관이 그렇습니다. 이런 분들한테는 장기 기능이 그렇게 막 많이 필요하지는 않는 거예요. 이렇게 망가져도 몰랐던 거예요. 건강검진 했는데 벽이 두껍다고 하니까 무슨 일인가 싶어서 저한테 와서 아, 이러이러한 상황입니다. 하지만 너무 많이 망가져서 이건 장기가 기능이 아예 없는 거랑 마찬가지고, 지금 보시면은 윗벽과 아랫벽이 거의 다 있기 때문에 이 사이에 만약에 아까 처음 봤던 용종 사진 있잖아요. 용종 같은 게 생겨도 우리는 검사에서 알 수가 없습니다. 즉 암 위험성도 높아지고 장기가 기능도 없는데 가지고 있어봤자 도움이 안 되는데 병변은 점점 악화되고 있고 암도 생길 수도 있고, 그렇다면 굳이 가지고 있을 필요가 없기 때문에 수술한 경우입니다. 즉 선근종증은 크기가 일 센티미터다 그런 개념 없습니다. 그리고 점점 악화될수록 장기 기능을 해하게 됩니다. 환자분들마다 식습관에 따라서 언제 수술해야 되는지가 결정하게 됩니다. 평생 심하지 않다면, 그리고 본인의 식습관에 방해가 안 된다면 평생 가지고 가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반대로 많이 망가진 경우에는 암의 위험성도 있기 때문에 꼭 담낭절제 수술이 필요합니다. 이 모든 것들은 어, 검진상에서 알 수는 없고요. 그냥 벽이 두껍다 정도만 진단이 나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벽이 두꺼운지에 대한 평가는 전문가를 만나서 같이 사진을 보면서 같이 영상자료 보면서 아, 이 정도는 본인한테는 아직은 수술 안 해도 될 것 같은데요 라는 의견을 듣던가, 아니면 어, 이렇게 많이 망가지셨는데 어떻게 가지고 계셨어요 라는 소견을 받게 되면 꼭 치료를 받으시길 바랍니다. 이 세 경우를 보시면서 선근종증이 어떤 병인지 좀 더 명확한 이해를 하셨으면 좋겠고, 용종과의 다른 병이라는 거를 한 번 더 실물을 보면서 설명을 들었으니까 조금 더 이해가 되시지 않았을까 싶습니다.